지금 현재 이제 그야말로 D-2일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 민주당 문재인 후보 선거대책위원회에서 판단하고 있는 판세에 대해서 입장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지난 주말 이전에 박근혜 후보와 문재인 후보 간의 지지율에 있어서 골든크로스를 통과했다. 다시 말해서 문재인 후보가 박근혜 후보를 추월해서 앞서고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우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 진영이 예상치 않던 상황이 벌어지니까 그쪽에서는 당황한 나머지 갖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선거에 승리해서 정권을 연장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국정원을 필두로 해서 경찰, 검찰, 또 심지어는 선거관리위원회까지 동원해서 관권 선거를 획책하고 있다. 그리고 후보가 직접 나서서 판세 불리함을 호도하기 위해서 네거티브를 실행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당으로서는 지금까지 새누리당 정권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권을 연장하고자 획책한 것을 보면 투개표 관리를 비롯해서 앞으로도 있을 수 있는 이런저런 부정선거 가능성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비하고 투개표를 제대로 관리함으로 해서 어떠한 경우에도 선거에 이기고 개표에 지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만전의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